오늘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버전이 공개되었습니다. 전 처음에 영상을 접하고 너무나 이뻐서 갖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영상 후반으로 갈수록 사고 싶다는 마음이 들기보단 이걸 꼭 사야 되나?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우선 닌텐도 스위치의 가장 큰 장점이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 함께라는 점, 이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라이트는 완전히 모든 것을 버리고 휴대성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TV로는 전혀 연결할 수 없으며 또한 라이트 버전의 컨트롤러는 분리형이 아닌 결합형으로 자이로 센서와 진동도 빠져서 실망감만 안겨주었습니다. 자이로 센서를 통한 색다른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사라져버렸네요. 하지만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디아블로3와 스플래툰, NBA 2K19를 즐기느라 이런 기능이 쓸모는 없지만 그래도 혼자 플레이를 하다가도 옆에 친구에게 조이콘을 나눠주며 같이 플레이하는 기분을 느낄 수가 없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상황에 닌텐도는 상냥하게 불편한 점들을 안내해줍니다. 자이로 기능이 빠져버린 라이트로는 저스트 댄스 같은 플레이는 당연히 할 수가 없고요. 마리오 파티도 플레이하실 수 없습니다. 그 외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나 스플래툰2, 젤다의 경우엔 플레이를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으나 자이로 센서를 통한 색다른 조작감은 느낄 수가 없게 되었다고 닌텐도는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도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자이로 센서를 이용한 컨트롤러나 TV 모드가 되지 않아도 휴대성이 더 편리해지고 가격도 저렴하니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그럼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격이라도 저렴해야죠. 근데 이놈의 가격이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가격이 무려 24만 9,800원입니다. 현재 닌텐도 스위치 인터넷 최저가는 32만원대이며 조이콘의 가격은 72,000원입니다. 닌텐도에서 라이트 버전에서 조이콘을 사용하는 게임 이용 시엔 별도로 조이콘을 추가 구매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럼 라이트가 24만 9,800원입니다. 거기에 조이콘 가격을 더하면 32만원대의 가격이 나옵니다. 딱 사이즈 나오시죠? 솔직히 라이트의 실망감은 있지만 그렇다고 현재 스위치가 휴대성이 편리하다고 하기엔 굉장히 무겁기에 휴대용을 강조한 버전이 나와주는 건 맞지만 그래도 TV 연결 모드만이라도 됐었다면 하는 점과 가격 부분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라이트의 적정가는 바로 이 가격입니다. 18만 7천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무튼 오늘 발매된 라이트 버전보다 업그레이드된 스위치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7월 17일에 추가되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패밀리 게임 정보입니다. 이번 달에 추가되는 게임은 동킹콩3와 레킬크루입니다. 또한 17일에 맞춰서 게임 중에 되돌리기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 ZL 버튼과 ZR 버튼을 길게 눌러 가능하다고 하니 게임 중에 다시 플레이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편하게 되돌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또 소식이 있을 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겜쟁이들.